첫 번째 드롭볼이 바운스되어 홀 쪽에 가까워지고 두 번째 드롭은 구제구역을 벗어나는데 이천십팔 년 비엠더블유 챔피언십 십팔 번 홀 파오 가르시아의 세컨 샷이 페널티 area에 멈췄고 그 위치에서 갤러리 스탠드로 방해받는 상황. 가르시아의 백스윙 라인이 스탠드에 막혀있는데 이 구조물은 임시 고정 장애물 티아이오로 분류되어 선수의 스탠스나 스윙이 방해받으면 무벌타 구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는 경기위원을 불러 가장 가까운 구제 지점을 찾는데 스윙이 자유로워지는 드롭이 새로운 시작점이었습니다. 첫 번째 드롭볼이 바운스되어 홀 쪽으로 굴러가고 다시 두 번째 드롭, 또다시 구제구역을 벗어나는데 경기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고 다시 공을 집어들고 떨어졌던 자리에 플레이스한 다음 그는 신중하게 샷을 합니다. 그리고 또다시 티아이오 구제, 그의 룰 이용과 집중력 모두 완벽했습니다. 가르시아는 그 홀에서 파를 만들고 육십구 타를 기록, 투어 챔피언십 최종전 진출권을 확보하는데 이 장면은 골프가 운과 기술이 필요하지만 룰 이용으로 최종전에 진출한 점을 강조하면서.